와 이리 좋노.
야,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노래 부르서 노래, 노래. 노래, 노래, 노래. 시작, 와 이리 좋노, 시작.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김정일 돼지니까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김정은이 돼지니까 와 이리 좋노.
계속, 계속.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대정이가 돼지니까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최대한 코스입니다. 최대한 코스. 최대한 코스 빨리 나오셔야 돼. 자,
경산 안내, 경산 안내. 김정은이 돼져서 경산 안내.
저. 자, 밑으로 내려가자, 내려가자. 우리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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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가. 아, 내려가, 좀 내려가. 좀 내려가자고. 자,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아, 좀 내려가, 좀. 자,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웃어라.
돼지니까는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김정은이가 돼지니까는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김정은이가 돼지니까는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김정은이가 돼지니까는 와 이리 좋노.
자, 문재인 지지자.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김정은이가 돼지니까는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김정은이가 돼지니까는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김정은이가 돼지니까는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김정은이가 돼지니까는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김정은이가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김정은이가 와 이리 좋노. 아이고 좋다.
계속 계속. 아, 계속해. 계속 하세요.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김정은이 뒈지니까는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김정은이가 돼지니까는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김정은이가 돼지니까는 와 이리 좋노.
자, 이쪽, 아니,
와이가 데려가달라고 울고 있습니다. 김정은이가 돼지니까는 와 이리 좋노.
이게 뭐예요?
가운데로 이렇게.
폭격?
이렇게 뺑 돌리. 오케이.
저게 간이 이렇게 뚫리죠. 그래서 연기 이렇게 나잖아요. 그게 이제 세월호 우리 그
뭐야, 여기서 여기 나오는 게.
아, 자, 갑시다. 오, 핵폭탄이네. 저쪽에 있어, 간.
핵폭탄입니다, 핵폭탄.
아니, 저기 쪽에 있어.
그러면 안 되고. 이거 끌어줘, 이거 끌어줘. 이거 끌어줘.
아이고 좋아라, 아이고 좋아라, 정말 좋아 죽겠네.
이거 끌어줘.
김정은이 대저가.
뭘 찾는 거야?
연막탄.
연막탄, 번개탄. 번개탄인데. 바퀴벌레.
자, 저승에 당도를 했습니다.
야만한다.
저승에 당도했습니다.
김정은이 잘 됐어, 추가 추가 야만한다.
아니, 그런 거 아니고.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저거는 갖다 놓는 거 아니야?
김정은이 대졌으니 와 이리 좋노. 와 이리 좋노, 김정은이 대졌으니 와 이리
함께 집어넣는 퍼포먼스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좋아라, 와 이리
야, 핵과 함께 영원히 잠들어라, 정은아.
자, 핵폭탄과 함께 영원히 가라. 영원히 가라.
정은아, 너가 좋아하는 핵폭탄하고 영원히 잠들고 영원히 돌아오지
자, 뜬다.
아니, 연기만 나는데? 아니, 그렇게 되면 안 돼. 요거만 들어. 아니, 이거는 놔두라고. 나도 이거.
아니, 여기.
불 아니야, 불 아니야.
개정은이 우리의 주적이다.
자, 땅에 묻고도 못마땅합니까? 이제 완전 화장을 해서 그냥 가루로 없애버리라고 합니다.
화장이 예. 상징적으로 불을 안 붙이고 예. 상징적으로 이거는 불을 붙이면 안 됩니다. 예, 강원도 산불 때문에 절대로 불을 붙이면 안 원래 불을 태워야 되는데
이거는 천안함 폭침을 이미지화한 거예요. 우리가 다 김정은이도 천안함 폭침의 같은 방식으로 이렇게 관을 쪼개가지고 보내는 겁니다.
상징적으로.
아이디어 좋았어요. Good idea.
죽 사망! 김정일 사망 축하합니다.
네가 좋아하는 지옥불로 들어가라.
퍼포먼스
저 지금 밟고 있으면 네가 좋아하는 지옥 속으로
퍼포먼스가 재밌게 하네요. 강남역 앞입니다. 강남역 보이죠?
자, 지금 연기가 점점 떠나고 있습니다. 연기가 점점 떠나고 있고, 자, 김정은 장례식 마지막으로 이 화장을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정말로 시원할 겁니다. 앞으로 이런 말이 나왔으니까 김정은이 되셨다는 말이 나왔으니까 앞으로 얼마 후에 진짜 되실 겁니다.
맞습니다.
그때가 여러분 세계 평화가 이뤘던 날이고 남북 평화가 완전히 고취가 된 날입니다, 여러분. 명심하시고 이 세상의 악의 상징, 악의 상징, 우리 김정은 반드시 죽이도록 우리 기도합시다.
불장난 좋아하는 김정은이 들어가라.
이 바퀴벌레에게 좌좀들, 좌벌레들 다 죽어라!
죽어라!
아이디어가 상당히 돼. 지금 경찰이 이게 불 붙이면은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붙인 게 아니고 연기만 피우는 거기 때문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습니다.
자, 핵으로 하던 놈 핵으로 망한다. 핵으로 돼지 새끼 바베큐 구이를 하고 있습니다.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만세! 박근혜 대통령 만세! 만세! 대한민국 만세!
연기 뭐 맵지도 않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선과 악, 불의와 정의로 분류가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곧 하나님의 세력과 마귀의 세력으로 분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분명히.
내 찍어, 내 사진 찍어줄게.
분명히 말씀드리는데 선의 상징은 자유민주주의입니다. 악의 상징은
안전문제 좀 안 띄우면 안 되나? 아, 씨발, 그냥 보게 하지. 확 띄워가지고 얼마 짜증나는지 지금. 한창 촬영하는데 안전문제 확 떼버리니까 수덥대고 막 이러고.
최고의 악의
산불 나와 나왔지.
국정에서 지금 죽지 않고 죽어가는데 이날에 종북 주사파 문재인가 지금
내가 완전 촬영 중간에 수덥. 이거.
하기 때문에 문재인이야말로 김정은이 이상한 악인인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연기로 스모크로
진짜 죽을 겁니다.
화장 퍼포먼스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리 힘을 합쳐서
빼세요, 빼세요, 빼세요.
자, 이제 우리
밑에 내세요, 밑으로.
김정은이가 죽었으니 자, 우리 다 같이 캐지나 칭칭 하면서 예, 마치겠습니다.
그래,
예. 캐지나 칭칭나네.
캐지나 칭칭나네.
캐지나 칭칭나네.
캐지나 칭칭나네.
이렇게 즐거운 날
캐지나 칭칭나네.
우리 다 같이 춤을 추세.
캐지나 칭칭나네.
캐지나 칭칭나네.
캐지나 칭칭나네.
이제 대한민국이
캐지나 칭칭나네.
남북 통일되어서
캐지나 칭칭나네.
7천만 겨레가 잘 살겠구나.
캐지나 칭칭나네.
기쁘고도 기쁘도다.
캐지나 칭칭나네.
캐지나 칭칭나네.
캐지나 칭칭나네.
우리의 대통령은 박근혜 대통령님.
캐지나 칭칭나네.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박근혜 대통령님.
개진아 칭칭나네.
우리 다시 한번 박근혜 대통령님.
개진아 칭칭나네.
잘 모시고 잘 모시세.
개진아 칭칭나네.
개진아 칭칭나네.
개진아 칭칭나네.
애국동지 여러분.
개진아 칭칭나네.
우란에도 건강하시고.
개진아 칭칭나네.
더욱더 힘을 내어서
개진아 칭칭나네.
대한민국을 살려보세. 중국 좌파 하나보소 북으로 보내더니 중국으로 보내더니 대한민국 사투리 간다. 자유민주 심어보세. 개진아 칭칭나네. 개진아 칭칭나네.
나도 아까
개진아 칭칭나네.
개진아 칭칭나네.
이제 우리 애국가를
칭칭나네.
힘껏 불러고
개진아 칭칭나네.
오늘 일을 모두 마칩시다.
개진아 칭칭나네.
개진아 칭칭나네.
개진아 칭칭나네.
개진아 칭칭나네.
개진아 칭칭나네.
그러죠. 아직까지 사진 찍어야 되니까.